이 글에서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4가지 식품을 주제로 살펴본다. 콜라겐은 우리 몸에 필요한 가장 중요한 영양분 중 하나이다. 건강한 생활을 하면 콜라겐은 필요한 만큼 꾸준히 생성된다. 건강하지 않은 음식으로 식사하거나 편식을 하면 콜라겐이 제대로 생성되지 않는다. 콜라겐이 부족해지면 생기가 없어 보인다. 또한 머리카락이 부스스하고 지저분해지고 주름이 더 많이 생길 것이다. 이런 경우에는 보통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영양제를 먹으라고 추천한다. 콜라겐은 가루로 된 것도 있고 캡슐로 된 것도 나온다. 약국이나 슈퍼마켓에서 콜라겐을 살 수 있다. 아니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식품을 섭취하는 방법도 있다. 물론 영양제를 먹는 것만큼 간편하진 않겠지만 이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는 좀 더 직접적인 방법이다. 콜라겐 섭취를 늘리면 좋은 점뼈 질환에 걸릴 위험이 낮아진다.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식품을 먹으면 골다공증이나 관절염 등의 뼈 관련 질환에 걸릴 위험이 낮아진다. 상처가 빨리 치유된다. 콜라겐은 세포 재생에 관여하는 영양분이다. 콜라겐이 부족하면 상처가 더 오래가고 흉터도 더 심하게 남는다. 관절의 저항력이 더 많이 생긴다. 관절의 거의 전체가 콜라겐이다. 나이가 들면 골밀도가 낮아져 무릎 통증 등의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콜 라겐을 섭취하면 마모된 관절 질량을 회복시킬 수 있다. 활력과 탄력성. 콜라겐은 얼굴, 몸, 피부를 탄력 있게 만들어준다. 주름 때문에 고민이라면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키는 식품을 챙겨 먹도록 하자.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주는 식품으로 얼굴 팩을 만들어 사용해도 된다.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는 4가지 식품 1. 빨간 피망. 콜라겐 생성에 있어 가장 중요한 성분은 비타민C이다. 그리고 이 영양분이 가장 풍부하게 함유된 식품이 빨간 피망이다. 비타민C가 부족해지면 우리 몸은 콜라겐을 제대로 생성하지 못하게 된다. 빨간 피망 1월 2일 컵 125g에는 95g의 콜라겐이 함유되어 있다. 빨간 피망은 다른 음식과 같이 먹기에도 좋은 채소이다. 스무디나 샐러드에 넣어 먹거나 그냥 생피망을 간식으로 먹어도 좋다. 빨간 피망은 식사하기 전에 에피타이저로 먹기에도 좋다. 튀긴 음식 대신 피망을 잘라 소스에 찍어 먹어보자. 피망은 과카몰레와도 궁합이 좋다. 2. 토마토. 토마토에는 리코펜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콜라겐 생성에 좋다. 이 성분은 환경오염이나 자외선, 공해로 인해 손상된 피부를 회복시켜준다. 오염이 심한 도시에 살고 있다면 평소에 꼭 토마토를 잘 챙겨 먹도록 하자. 토마토는 원하는 방식으로 요리해서 먹어도 된다. 하지만 생으로 먹는 게 제일 좋다. 생으로 먹어야 리코펜 성분이 그대로 유지되기 때문이다. 생토마토가 싫다면 다음에 레시피로 요리해보자.
토마토 그라탱 요리는 만들기도 쉽고 칼로리도 낮아 가벼운 저녁 식사로 하기 좋다. 재료 잘 익은 토마토 1개, 마늘 소금 1꼬집, 말린 바질 1꼬집, 파마산 치즈 간 것 2톤, 30지아. 만드는 방법. 오븐을 300C로 예열한다. 얇게 자른 토마토를 오븐 트레이 위에 하나씩 펴서 올린다. 토마토 위에 치즈와 마늘, 소금, 바질을 뿌린다. 150보다 낮은 온도로 굽는다. 치즈가 녹을 때까지 구워 접시에 담아낸다. 3. 연어. 연어에는 심장에 좋은 지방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알려져 있다. 연어는 또한 콜라겐 생성도 촉진해준다. 연어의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염증을 치료해주며 환경 요인으로 콜라겐이 파괴되는 것을 막아준다. 햇볕을 너무 자주 많이 받는다면 일주일에 최소한 한 번은 연어를 챙겨 먹는 게 좋다. 연어 자체로도 맛있으므로 특별하게 따로 요리하지 않아도 된다. 연어에 바질과 소금을 약간 뿌린다. 프라이팬에 굽는다. 바질 대신 마늘 소금이 나 생강, 레몬즙을 사용해도 좋다. 4. 칠면조 고기. 콜라겐이 자연적으로 생성되는 것은 여러 가지 필수 아미노산의 영향을 받는다. 필수 아미노산은 칠면조 고기 같은 동물 단백질로 섭취할 수 있다. 칠면조 고기에는 프롤린, 글리신, 라이신이 함유되어 있다. 라이신은 양질의 콜라겐 생성에 도움이 되는 성분이다. 일주일에 2번 이상 칠면조 고기를 챙겨 먹는 것을 권한다. 녹색 채소, 빨간 피망 반 개, 얇게 자른 토마토와 같이 먹으면 콜라겐 생성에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배부르고 맛있는 식사가 될 것이다.